자, 지난번에는 저희가 일반 분노 대 일반 경쟁 한번 비교해보는 영상을 찍었는데, 요번에도 헐크를 갖다가 강력한 분노 그리고 강력한 경쟁 바꿨을 때 어떤 결과값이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요번에는 강력한 분노를 줘봤습니다. 경로 200짜리고요. 거기에다 스펙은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거기에다가 영웅장비 같은 경우는 30강 풀강에 우루 5축은 요런 정도고요. 스킬은 전부 다 풀강. 이소세트 캡틴의 가오 세트 효과 12단계. 거기에 특수장비 강력한 분노, 유니폼은 신화입니다. 이 상태로 레얼 그리고 거대보스 레이드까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에는 강력한 분노를 가지고 도르마무 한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헐크 바로 가시죠. 과연 어떨지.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강력한 또는 뭐 강력한 경쟁 또는 강력한 분노, 요거가 지금 테스트하는 게 절대값은 될 수 없어요. 단지 그냥 재미로 참고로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 그래도 좀 빠지긴 하네요. 빠지긴 합니다. 살짝 일반이랑 그렇게 크게 막 차이 나는 정도는 아닌 것 같은데, 일단 강제 패턴까지만 패볼게요. 자, 여기서 얼팀 받고, 좋습니다. 1페이지까지 9분 22초 남은 상황에서 2페이지 넘어갔고요. 과연 얘는 얼마나 걸릴지. 지난번에 일반 분노로 했을 때 8분 50초였거든요. 그거보다는 빨리 나올지. 근데 워낙 빨리 패고 지금 피가 빠진 속도 보면은 거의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거든요. 경로가 안 터지고 터지고의 이 차이도 있어서. 네. 자, 이렇게 되면은 거의 뭐 8분 52초 정도 남기고 클리어한 것 같은데, 이건 뭐 저의 컨트롤 미스라서 이거보다는 좀 빠르게 진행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일반 분노는 8분 52초 대 정도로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강력한 경쟁은 어떨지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강력한 경쟁의 CTP인데 제가 최대 옵션도 못 뽑았습니다. 이 맹렬 모든 피해량 50% 상승, 집중의 50%만큼 추가 상승이라서 요거가 이제 새롭게 추가되는 거죠. 일반 CTP보다는 강력한 이상부터는 이제 맹렬이라는 옵션이 붙게 되는데, 요 맹렬이 붙은 강력한 경쟁의 CTP를 장착한 헐크 갖다가 한번 강력한 분노랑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거대 보스 레이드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엔 강력한 경쟁 갖다가 도르마무 한번 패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얼마나 효율성이 있을지. 지난번에는 일반 분노 대 일반 경쟁했을 때는 경쟁이 이겼거든요. 과연 이번엔 오씨, 뭔가 다른데요? 피 까지는 게요? 뭔가 느낌이 싹 달라지면서 티어4까지 박으니까 일단 강제 패턴 때문에 일단 소강 상태 좋습니다. 시간적으로는 조금 더 빨라 보이는 느낌인데요. 좋습니다. 일단은 그대로 가고요. 아까 똑같이 해야 되니까 이번에 티어4로 박으면서 딜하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일단 여기까지는 그렇게 엄청난 시간 차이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거든요. 자, 아직까지 시간이 꽤나 남아 있어서 여유 있지 않을까 싶은데 강력한 경쟁이 조금 더 앞서가나요? 여기서부터가 이제 진정한 승부가 아닌가. 자, 여기서 얼팀이 받고 피 빠지는 게 확실히 강력한 분노보다 빠르죠. 예, 빠릅니다. 약 10초 정도 차이가 날 정도로 빠른 그런 느낌이라서 확실히 강력한 분노 대 강력한 경쟁에 대해서는 강력한 경쟁이 조금 더 우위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결과 값은 어디까지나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계정 세팅, 뭐 아카이브 또는 뭐 천성 뭐 이것 때문에 다 달라질 수 있어요. 오늘 저희가 테스트한 이유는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무조건 치명타율, 이거는 분노 캐릭터한테 좋다. 그리고 무치가 없는 캐릭터, 그 중에 속성 캐릭터는 경쟁이 좋다. 거기다 보스 피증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은 요소로 적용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게 최대한 영향을 안 받는 헐크 갖다가 테스트를 해본 거고요. 그렇다고 해서 이 영상에서 나온 결과값이 절대 정답값은 될 수 없습니다. 하나의 가설, 하나의 그냥 데이터로만 생각했으면 좋겠고요. 그렇다고 해서 뭐 분노가 무조건 안 좋다란 얘기가 아닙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지금은 강력한 경쟁 쓰는 애들보다 제가 알기로는 강력한 분노를 써서 극레얼 뛰는 애들이 조금 더 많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아직까지 분노가 쓰레기다, 뭐 안 좋다 이런 얘기를 드리고 싶은 게 아니라 경쟁의 CD가 새롭게 나왔으니까 어떤 캐릭터한테 세팅하면 좋은지, 그리고 하나의 데이터를 쌓기 위해서 영상을 찍은 것이지 절대 이것이 정답값은 되지 않는다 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그냥 형평성 있게 버퍼도 빼고 했기 때문에, 만약 버퍼 끼고 했으면 결과값은 또 달라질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만약이라도 찬란하게 뜨면 찬란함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뜰진 모르겠지만. 아무튼 좋은 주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